진 씨에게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네.
어, 군대 전역 이후 처리해야 할 일들 제외하고 첫 작품으로 대환장 기안장을 선택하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어, 제가 대환장 기안장을 선택한 이유는 어느새부턴가 제 알고리즘에 그 군 전역하기 전에 기안 사장님이 점령을 했더라고요, 제 알고리즘을. 그래서 인간적으로 순수하게 궁금했어요. 이 사람, 그러니까 매체에서 보는 거랑 실제로 옆에서 보는 거랑은 굉장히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실제로 어떻게 살아갈까? 정말 이렇게 산다면 옆에서 한번 구경해 보고 싶다. 그래서 저는 사실 기완, 아니, 기안장 그거를 받았을 때 그 예은 씨처럼 그 효리네 민박 프로그램을 생각하고 오진 않았고 뭔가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긴 했어요. 근데 생각보다 더 신기해서 좀 당황하긴 했지만 그런 삶을 옆에서 지켜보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예, 지원하게 됐습니다.
우리 기안팔사에 대한 개인적인 굉장히 호기심, 그렇죠? 궁금증이 있었네요.
네, 네, 정말로 뭐 주머니에서 숟가락이 나올까?
<laughs> 네.
주머니에서 정말로 칫솔이 나올까?
어.
밥 먹고, 저도 이제 서른네 살이라 밥 먹고 누우면 소화가 안 되거든요. 사람이 밥 먹고 정말 저 나이에 바로 누울 수 있는가? 근데 진짜 다 하더라고요.
어. 직접 옆에서 확인하셨군요.
진짜 옆에서 확인했어요.
네. 아, 좋습니다. 어땠어요? 열흘 동안 함께 이 기안장에서 지내다 보니까 기안팔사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진 씨?
저는 어, 개인적으로 좀 더 존경하게 된 것 같았어요. 그 매체로 봤을 때는 그냥 신기한 사람이었는데, 어, 너무 신기한 사람이었는데 본인에게는 한없이 관대해요. 뭐 이거를 해도 되고 뭐 저걸 해도 되고, 아 이렇게 해도 안 죽어, 뭐 해도 안 죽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손님들이나 저희 직원들에게는 너희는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다칠 수 있어, 이렇게 하면 건강에 안 좋아, 위생에 안 좋아 라는 말을 했을 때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어, 본인한테는 뭐 그런 걸 이제 적용시켜도 되지만 남들한테는 그 사회가 허용하는 기준 있잖아요. 그 기준을 어, 좀 만족시켜 줘야겠다라는 마인드를 봤을 때 저는 정말 대단하고 멋있는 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 어, 진 씨 얘기 듣고 나니까 더 멋지게 느껴지네요.